안녕하세요. 당신만을 위한 특별한 차량만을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저는 우먼카의 김희선입니다. 매일매일 출퇴근길에 가볍게 탈 수 있는 데일리 차량으로서의 매력과 강한 스피디함을 가지고 있는 매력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양의 탈을 쓴 늑대라고 들어보셨나요? 순둥순둥한 얼굴을 가진 것 같지만 도로 위에서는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강한 팝콘 배기음을 가지고 있는 그 차량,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벤츠의 AMG 모델이 있다면 BMW에는 M 모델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 BMW M5 6세대 모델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5 시리즈가 아니라 M5라는 점, 이 M5가 가지고 있는 이름만으로도 모든 게 설명 가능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냥 어깨 쫙 펴고 당당하게 타시면 됩니다. 네, 이 차량의 색상을 설명드려야 되는데 예쁜 이 빛깔이 영상에 잘 담길 수 있을지 제가 걱정이 됩니다. 일단 딱 보시는 거 예쁜 블루 계열이잖아요. 그런데 크롬 코팅을 해서 더욱 반짝반짝하고 매끈한 게 보석처럼 빛이 납니다. 마치 저처럼요. 네, 이 차량이 BMW 하면 딱 생각나는 고성능의 5 시리즈에 더더욱 튜닝을 해서 완전 슈퍼 세단으로 만든 차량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BMW가 가지고 있는 고급스러움에 스포츠 세단이 가지고 있는 스포티함까지 합친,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 양면성을 가진 걸 다 예쁘게 어우른 거를 이 BMW가 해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곳곳에 M5라는 로고가 숨어 있거든요. 프론트 그릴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심지어 바퀴까지. 짜잔! M5 숨은 그림 찾기 한번 해보세요. 네, 최초 등록 2018년 11월 26일 2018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89,000 정도 되네요. 신차 가격은 1억 4,510만 원인데요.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정말 절반으로 적은 가격 7,400만 원입니다.
그냥 5 시리즈 아니고요. M5, M자 붙은 BMW 시리즈를 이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고요. 심지어 색깔 그리고 디자인, M5라는 이 브랜드까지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사고, 교환, 수리 이력 전혀 없습니다. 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하셨어요. 내외관 진짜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상태 최강, 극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엔진오일, 미션오일 같은 소모품 교환만 마친 상태입니다. 그리고 성능 점검 내역 1개월 2000km까지 보증해 드린다고 쓰여져 있네요. 그리고 다만 기억해 하셔야 할 게 법인 렌트 이력이 있습니다. 이 전 차주분께서 회사 대표님이신데 미팅 같은 거 있을 때만 가지고 나가셨을 정도로 굉장히 댄디하고 모던한 분이셨던 것 같아요. 네, 엔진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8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이고요. 자동 8단 변속을 지원하는 차량입니다. 배기량 4395cc 600마력, 최대 토크 76.5입니다. 연비는 10.5km 정도 나온다고 해요. 배기량이 정말 크고요. 600마력이나 됩니다. 600마력이라면 스피드감을 느끼기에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적한 도로에 시원하게 달리면서 가끔 무앙하고 팝콘 배기음 터트리면 정말 이 차량의 매력에 푹 빠지실 거라 장담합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네, 1열에 앉아봤습니다. 앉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실내 디자인 색깔이거든요. 시트 색깔, 도어 색깔이 오렌지빛이랑 브라운을 섞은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앉았을 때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이 차량을 길에 가지고 나가는 순간 일단은 차량 색깔에 탁 시선을 사로잡잖아요. 예, 눈길을 사로잡는 포인트가 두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시트가 스포츠 세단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몸이 흔들리는 거를 잘 잡아주는, 몸에 착 감기는 느낌의 시트예요. 저처럼 아주 과격하게 운전하는 사람들한테 딱 맞는 그런 시트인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저는 이 핸들이 가죽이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부드러워요. 그래서 운전할 때 굉장히 피곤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부드러운 핸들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 계기판도 전자식 계기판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LCD도 시원하게 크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게 이 기어봉인데 확실히 스포츠 세단이라서 그런지 기어봉이 이 스포츠 세단 느낌을 딱 들게 생겼어요. 그리고 바깥에서 외관 설명 드릴 때 이 M 로고가 구석구석 숨어 있다고 소개해드렸잖아요. 여기에도 있습니다. 핸들에도 M이 딱, 그리고 기어봉에도 M 로고가 딱 박혀 있어요. 그래서 자꾸자꾸 손이 가. 이 M 로고가 너무 예뻐서. 그리고 또 하나 M 로고가 또 어디 있느냐? 바로 시트에 있지롱! 이 시트에도 <laughs> M 로고가, M5 로고가 딱 있어서 문을 열고 시동을 걸면 불이 예쁘게 싹 들어옵니다. 자꾸 자꾸 눈길이 가서 저는 이 차 소유하고 있으면 매일매일 일이 없어도 나가고 싶을 것 같아. 끌고 나가고 싶을 것 같아. 어디든지 달리고 싶을 것 같은 그 차량입니다. 자, 이제 2열 가볼까요? 네, 2열 앉아봤습니다. 와, 제가 1열 앉았을 때 정말 가죽이 부드럽고 시트가 편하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2열도 똑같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게 스포츠 세단이라서 제가 2열이 약간 걱정이 되긴 했는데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헤드룸 이 정도면 굉장히 넉넉하고요. legroom도 이 정도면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래서 넉넉하게 뒷자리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외관이 이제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내부도 굉장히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난다는 거. 저는 이 불빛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잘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정말 섬세하게 잘 디자인을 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제 트렁크 뒷모습 보러 갈까요? 오늘 함께 살펴보신 차량 BMW M5 6세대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2018년 11월 26일 2018년형 주행거리 89,000km, 신차 가격 1억 4,510만 원이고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가격 7,400만 원입니다. 신차 가격 대비 절반에 가까운 가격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내외관 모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엔진오일, 미션오일 등 소모품 교환을 마치고 성능 점검 내역 1개월 2,000km까지 보증합니다. M 로고의 자부심, 스피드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차량, 가벼운 데일리는 노멀 모드로, 팝콘 배기음으로 시원하게 달릴 때는 스포츠 모드로 달릴 수 있는 차량. 도로에서 속도 경쟁에 밀렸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600마력의 힘을 마음껏 뽐내실 수 있습니다. BMW의 대표적인 세단 5 시리즈의 고성능 모델이죠. 고성능 스포츠 세단, 슈퍼 세단의 대명사 M 로고의 자부심과 600마력의 스피드까지 고속운전의 재미를 느끼고 싶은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지금 바로 1670-0956으로 전화주세요. 1670-0956으로 지금 전화 주시면 24시간 열려있는 친절한 상담 전화로 여러분 기다리겠습니다. 현금뿐만 아니라 할부, 리스, 대차 다 가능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세요. 그리고 우먼카 홈페이지에 가시면 더 많은 차량 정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저는 지금까지 우먼카의 김희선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보석처럼 빛이 납니다. 마치 저처럼요. <laughs> 나 잘했나? <laughs> 어쨌든 저처럼요. <laughs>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은 BMW 차량 색상 굉장히 다시 해볼게요. 쟤네들 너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나 정말. 팝콘 배기음까지 낸다면 정말로 뭘까요? 이 차량의 매력에 <laughs> 푹 빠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뭐야? <laughs> 이 말을 하려던 게 아닌데. 어쨌든 M 로고의 자부심, 스피드를 즐길 줄 있는 고성능 스포츠 세단, 고성능 고급 세단, 슈퍼 세단. <laughs> 고성능 슈퍼 세단. <laughs> 이거 NG컷에 꼭 넣어줘야 돼요. 구독! 아니야! NG컷. <laughs> 구독! 아니야! 뭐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NG컷에 넣어줘.